안녕하세요. 악보 입력 워크샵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코드를 저장해 주세요. 피아노 레코딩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시작해 주세요.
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좌클릭을 누르면 악보가 입력되고요. 상호작용을 누르면 악보가 재생됩니다. 우클릭을 누르면 delay만 추가합니다. 피아노에는 누르고 있는 게 구현되지 않아요. 마리 음표지 사분음표로만 연주한다고 보시면 돼요. 스페이스바나 컨트롤을 누르면 어떤 음표로 악보에 넣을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쉬프트를 누르면서 스페이스바나 컨트롤을 누르면 템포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변경하고 싶다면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쉬프트를 누르면서 입력하면 음의 길이가 영이 되는데요. 이를 이용해 동시에 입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음만 원래 음표로 입력해 주세요. 이를 누르면 마지막에 누른 음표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Q를 누르면 악보가 초기화됩니다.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다 보니 한 번에 하기가 힘들어요. 중간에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곡을 입력하다가 떴다 떴다 비행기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워크샵 inspector를 켜주세요. Variable target에서 글로벌을 선택합니다. 오른쪽에 뭐가 많이, 많이 보인다 싶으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X 표시 보이시죠? 이걸 클릭해 주시면 현재 변수를 저장합니다. 워크샵 에디터를 열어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붙여넣기 해주세요. 저장하시면 완성입니다. 불러올 필요는 없는데 형식상 불러와 볼게요.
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호작용을 눌러보겠습니다. 잘 저장되어 있네요. 추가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아, 이음이 아니구나. 다시 다시 제거하고 딴딴딴. 자, 다 입력했네요. 앞에서처럼 현재 변수를 저장해 주세요. 처음에 저장하였던 피아노 플레잉을 불러와 주세요. 워크샵 에디터로 이동하여 전처럼 붙여넣기 해주세요.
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상호작용을 누르면 재생됩니다. 감사합니다.